지난 시간에 로그를 이용한 함수 합성에 대해 알아봤었죠. 오늘은 그 아이디어를 발전시켜 Writer라는 새로운 카테고리를 직접 만들어 볼 겁니다. 이 과정을 통해 모나드의 본질에 한 걸음 더 다가갈 수 있을 겁니다. 자, Writer 카테고리라는 것을 만들어 봅시다. 기본 아이디어는 함수의 결과값에 우리가 원하는 부가 정보를 살짝 얹어서 함께 반환하는 겁니다. 카테고리 이론의 용어를 빌리자면 객체, 즉 타입은 그대로 둡니다. 하지만 두 객체를 잇는 화살표, 즉 함수를 새롭게 정의하는 거죠. 이것을 장식된 함수라고 부르겠습니다. 예를 들어 정수를 받아서 짝수인지 판별하는 isEven 함수를 보시죠. 원래는 bool값만 반환했겠지만 이제는 pair를 사용해서 결과값과 함께 로그 문자열을 반환합니다. 이 함수는 int에서 bool로 가는 화살표로 간주됩니다. 실제 C++ 반환 타입은 pair지만 카테고리에서는 int에서 bool로 가는 화살표로 본다는 뜻입니다. 그럼 isEven의 결과인 bool을 입력으로 받는 negate 함수도 장식해 봅시다. 이 함수는 bool값을 반전시키고 로그 문자열을 덧붙입니다. 자, 이제 isEven과 negate를 합성하고 싶습니다. 그런데 문제가 있죠. isEven의 반환 타입은 pair인데 negate는 bool을 받으니까요. 일반적인 함수 합성 방식으로는 둘을 연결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새로운 합성 규칙이 필요합니다. isOdd 함수를 만드는 과정을 보시죠. 먼저 isEven을 호출해서 첫 번째 결과 피원을 얻습니다. 그리고 피원의 첫 번째 요소, 즉 bool값을 negate 함수에 넣어서 두 번째 결과 피투를 얻습니다. 최종 결과값은 피투의 첫 번째 요소를 사용하고 로그는 피원과 피투의 두 번째 요소인 문자열들을 순서대로 합쳐서 만듭니다. 이것이 바로 우리 Writer 카테고리의 합성 규칙입니다. 첫째, 첫 번째 장식된 함수를 실행합니다. 둘째, 그 결과 쌍에서 첫 번째 요소를 뽑아 다음 함수에 넘겨줍니다. 셋째, 각 단계에서 나온 두 번째 요소, 즉 로그들을 순서대로 모두 연결합니다. 마지막으로 최종 결과값과 연결된 로그를 묶어 새로운 쌍으로 반환합니다. 이 합성 규칙을 일반화해서 고차 함수로 만들 수 있습니다. compose 함수를 보시죠. 세 개의 타입 A와 B 그리고 C를 받는 템플릿으로 정의됩니다. 첫 번째 인자 엠원은 A에서 B로 가는 화살표, 즉 Writer B를 반환하는 함수입니다. 두 번째 인자 엠투는 B에서 C로 가는 화살표, 즉 Writer C를 반환하는 함수고요. 이 함수는 두 함수를 합성한 A에서 C로 가는 새로운 화살표를 반환합니다. 내부 구현은 우리가 아까 수동으로 했던 것과 정확히 같습니다. 만약 C++ 십사 이상을 쓴다면 generic 람다와 타입 추론 덕분에 코드가 훨씬 간단해집니다. 템플릿으로 타입을 일일이 지정할 필요 없이 auto 키워드로 컴파일러에게 맡기는 거죠. 이제 compose 함수에 toupper와 towards 함수 이름만 전달해서 간단하게 합성을 할 수 있습니다. 훨씬 더 깔끔하고 읽기 편해졌습니다.
합성을 정의했으니 이제 항등 화살표를 정의할 차례입니다. 항등 화살표는 어떤 화살표와 합성해도 그 화살표를 변화시키지 않는 특별한 화살표를 말하죠. Writer 카테고리의 항등 화살표는 타입 A에서 다시 A로 돌아오는 장식된 함수 형태여야 합니다. 즉, A를 받아서 Writer A를 반환하는 함수가 되어야 합니다. 합성했을 때 아무런 영향을 미치지 않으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우리의 합성 규칙을 생각해보면 간단합니다. 결과값은 받은 입력을 그대로 돌려주고 로그 문자열은 비어있는 문자열을 반환하면 됩니다. 그러면 다른 함수와 합성해도 결과값에 영향을 주지 않고 로그에도 아무것도 추가되지 않겠죠. 이제 정말 중요한 통찰을 할 시간입니다. 우리가 로그를 다룰 때 썼던 연산은 문자열 덧셈 플러스와 빈 문자열이었습니다. 이것은 정확히 문자열 모노이드의 mappend와 mempty에 해당합니다. 그 말은 굳이 로그가 문자열일 필요가 없다는 뜻입니다. 결합 법칙을 만족하는 이항 연산 mappend와 항등원 mempty가 있는, 즉 모노이드이기만 하다면 어떤 타입이든 로그로 사용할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우리는 씨 플러스 플러스를 이용해 직접 Writer 카테고리를 구성해봤습니다. 합성 규칙과 항등원을 정의했고 모노이드로 일반화할 수 있다는 것도 확인했죠. 이것이 바로 클라이슬리 카테고리의 한 예시이며 모나드의 핵심 아이디어입니다. 다음 시간에는 하스켈에 내장된 Writer 타입을 통해 이 개념이 실제 언어에서 어떻게 쓰이는지 살펴보겠습니다.